자, 정도전의 재상 중심 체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정도전은 국왕은 어떻게 보면 이제 형식적인 존재고 실제적으로는 이제 내각들이 중심이 되는 재상 체제를 주장했다는 거죠. 자, 정도전은 조선 경국전이라고 해서 법전으로 처음 나타난 거죠. 조선시대. 그러니까 법률 조항은 우리가 고조선 8조 법권부터 있었습니다. 법률 조항은. 그렇지만은 법전, 이렇게 볼륨이 있는 책으로서 법전은 정도전이 처음으로 만들었죠. 이런 것들이 토대가 되어서 이제 성종 때, 조선 성종 때 우리가 잘 아는 경국 대전 체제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경국 대전 체제가 완성이 되는 것이고, 자, 정도전의 조선 경국